음악이 뇌에 미치는 영향, 뇌를 춤추게 하는 마법 같은 힘. 그냥 기분 좋아서 듣는 줄 알았던 음악이 사실은 뇌를 바꾸는 비밀 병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과학자들이 말하길 악기 연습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진짜 뇌 운동이라고 해요. 왜 그런지 한번 재미있게 알아볼까요? 뇌 속 신경 연결 대폭발. 악기 하나만 다뤄도 뇌에선 초당 최대 20만 개의 신경 연결이 생긴대요. 소리 듣고 손 움직이고 멜로디 기억하고 뇌의 40개 넘는 영역이 동시에 바빠지죠. 한마디로 내 머릿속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시작하는 거예요. 뇌 구조가 진짜로 변해요. 음악을 꾸준히 연습한 사람은 뇌의 특정 부위가 15%나 더 두껍고 연결도 더 많대요. 특히 어릴 때부터 음악을 하면 효과가 더 크다고 하니 일찍 시작하면 진짜 brain booster. 기억력 up, 치매 위험 다운. 음악 연습만으로도 기억력이 최대 40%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나이 들어서도 뇌 기능이 덜 떨어지게 해준다니 음악은 뇌를 위한 천연보약이네요. 좌뇌도 우뇌도 다 자극. 논리적인 좌뇌, 창의적인 우뇌, 둘 다 음악 앞에선 활짝 깨어나요. 그래서 문제 해결, 감정 조절, 집중력, 학습력까지 쑥쑥 음악 하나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 하루 10분이면 충분해요. 매일 10분, 짧게라도 연습하거나 리듬을 따라해보세요. 그게 쌓이면 뇌는 점점 더 유연하고 스마트하게 변해요. 작지만 확실한 뇌 자극. 결론! 음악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뇌를 위한 최고의 헬스장입니다. 오늘도 10분 악기 잡고 노래 부르고 리듬 타보세요. 당신의 뇌가 신나게 춤출 거예요. 저에게 당장 연락해서 기타를 배우고 작곡을 배우세요. 그것도 무료로. 음악에 그 누구보다 진심인 조용한 작곡가였습니다.